안녕하세요. 이천십팔 증시 시상식을 어, 오늘 준비한 아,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종민 수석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저희 같이 하게 됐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사실상 제가 같이 하자고 계속 말을 했었는데 왜 그동안 안 나와주셨어요?
아, 방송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아니, 근데 혼자서 많이 찍으셨던데.
그래서, 아, 그건 이제 저, 여러분께 이제 수익률, 수익을 많이 드렸을 때만 제가 찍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근데 어떻게 파마를 하신 것 같아요, 머리를?
아, 이게 사실 이게 볼륨 매직 파마인데, 어, 미용실에서 아줌마 파마를 해 주셨더라고요.
네, 갑자기 왜요, 아줌마?
어, 저는 정말 볼륨 매직을 하고 싶어서 한 건데, 나중에 딱 하고 나니까 아줌마 파마. 아마도 이 미용실에서 아줌마의 마음으로, 저희 이제 개미 투자자님들 마음으로 주식에 임하, 임해라, 수익을 꼭 내라, 이런 마음으로 아줌마 파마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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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좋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지금, 어, 아줌마의 마음으로 정말 개미 투자자들 화이팅이고요.
예, 예, 예,
어, 오늘 시장 안 좋았지만 한번 다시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이제 증시 총정리입니다. 이천십팔, 아, 바로, 아, 증시 시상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일 등, 이 등, 삼 등 요렇게 준비를 했어요. 굉장히 올림픽처럼, 아, 이렇게 준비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좋은 것만 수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쁜 것도 수상을 하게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악재도 있고 호재도 있고 굉장히 다사다난했던 일 년이 아니었나 싶어요. 자, 그래서 이런 점들 우리가 좀, 어, 하나씩 좀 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천십팔 년 증시 총정리 시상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악재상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어, 악재상 은메달을 딸까요?
아, 저 개인적으로 예상으로는, 어, 요즘에 이제 반도체 업종이 안 좋기 때문에 아이티나 반도체를 예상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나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맞네요. 반도체.
네네네.
반도체. 아, 정확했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이십사 퍼센트 올해 떨어졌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해만 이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두 종목이.
어, 제가 매를 많이 맞아본 사람으로 <laughs> 대변을 하자면, 제가 이제 학창시절 때 선생님께 매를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맞았고요.
네. 정말 악동이셨군요.
예, 예, 예.
<laughs> 네.
학교를 이제 끝나고 집에 가면은 또 이제 부모님께서 매를 기다리고 계셔서 매에 있어, 있어서는 제가 아마 거의 뭐 국내 탑을 찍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엄격하신 분이셔서. 네. 네. 네.
그래서 어, 에스케이 중-, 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이제 왜 안 좋아졌냐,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말 주가나 실적이 매우 좋았습니다.
네. 네, 그쵸.
어, 디램과 낸드 플래시 중심으로 완전 슈퍼 호황, 슈퍼 사이클이라죠. 호황을 맞았는데 최근에 이제 메모리 가격이 이제 급락세를 보인 데다가 주요 거래처에서 이제 재고 관리에 나, 나서면서 이제 수요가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그래서 이제 증권사들도 어, 예측을 하지 않습니까? 주가 예측을. 그래서 각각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주가를 전망을 이제 낮, 낮게 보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아, 지금 사실상 이 급락세가 나타났었고, 반도체주들이 전부 다 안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지금 상황에서 이 시가총액 변동 순위를 보니까, 아, 삼성전자 여전히 일 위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여전히 이 위입니다. 그래서, 아, 다른 종목들은 계속해서 움직였어요. 자, 그래서, 아, 근데 두 종목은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워낙에 이 시가총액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일, 이 위를, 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액면 분할 이후로 좀 하락을 했는데, 아, 삼만 원대, 아, 삼만 원대 중순에서 좀 반등하지 않을까? 아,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악재상 이 금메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메달은 또 어떤 종목이 나올까요?
어, 금메달. 종목은 모르겠고 아마 미국과 중국의 이제 무역 전쟁으로 인해 그 여파에 따른 이제 그런 종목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 관련주들 대표적으로.
예, 그쵸. 뭐, 예, 중국 관련주 맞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위, 아, 금메달, 악재상 금메달입니다. 아, 바로 제약바이오주입니다. 제약바이오주.
어, 근데 왜 중국 관련주들은, 아니, 미국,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안 좋은 <laughs> 종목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laughs> 네. 네.
예, 그건 이제 삼 위로 하는 걸로 그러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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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그것도 괜찮죠. 아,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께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바른증권방송 투자전략실에서 어, 십여 명의 애널리스트들이 함께 아, 또 토론을 해가지고 투표를 뽑은 겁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나타났고 개별 애널리스트들마다의 또 의견은 다 달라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지금, 아, 일 위는 제약 바이오주로 나타났는데, 아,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 뭐 최근에 거래도 정지됐고 압수수색도 당했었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 와, 셀트리온 이거 난리 났었습니다. 분식회계 논란이 있었고, 경남제약, 네모나로 유명한 경남제약 역시 거래가 정지되면서, 아, 상당히, 상당히 악영향, 먹구름이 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뭐 이거 어떻게 또 생각하시나요? 이거.
아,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우리나라의 그 대표로, 어, 대표하는 이제 바이오주 아닙니까?
그쵸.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삼성 쪽을 이 검찰에서 무려 약 십 회 이상 이제 압수수색을 한, 거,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상장할 때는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 나스닥에서 막 일로 와라, 일로 와라 했는데, 저희 이제 그 거래소에서 안 된다, 너무 이제 괜찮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게 했는데, 어, 요 근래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정말 그 개미 투자자들은 뭐 아둥바둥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죠. 이렇게 갈 수도 없고 저렇게 갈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끝나자마자 또 셀트리온 분식회계 논란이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연달아서 시리즈로 이어졌어요.
예.
악재가.
그래서 너무 이렇게 좀 잘 나가는 기업들을 너무 이렇게, 어, 못살게 굴, 굴게 하는 거 아닌가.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아, 회사들 좀 내버려둬라!
예.
뭐 이런 거죠.
예, 그렇죠.
네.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하지만 또 호재도 있습니다. 이 제약 바이오주, 그 얼마 전에 뉴스 보시지 않았습니까? 뭐 제약 바이오 중에, 바이오주 중에서 뭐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들은 뭐 사 년 연속, 어, 영업이익 적자라도 이제 뭐 상관없다.
네, 그렇죠.
계속 이제 기술 발전해라.
아, 그렇죠.
이런 식의 이제 호재 뉴스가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어, 안 좋게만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제약바이오주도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어쨌든 지금 뭐 시가총액으로 따져보더라도 아직도 삼성바이오로직스 굉장히 좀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시가총액 육 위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코스피로 넘어오면서 상당히 좀 시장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자, 뭐 아까 전에 뭐 삼 위로 우리가 랭크를 하자고 했던 중국 관련주들도 있는데, 아, 중국 관련주들 좀 상당히 어려운 사드 관련해서 있었잖아요. 아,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내년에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의 시진핑, 시진핑이 이 싸움 너무 이제 불이 붙은 상황이고, 뭐 지금은 뭐 구십 일 동안 정전 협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 예상은 정말 미국 역, 지금 세계 최강 국가 아닙니까? 그리고 중국이 이제 뒤따라오는 상황인데 자존심 싸움이죠. 자존심.
그쵸, 그쵸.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하고, 아마도 내년에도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싸움이. 그래서 따라서, 어, 그런 관련주들은 아마 좋지 않, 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뭐, 그렇습니다. 굉장히 좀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너무 어두운 것들 말고 오늘 좀 솔직히 시장도 안 좋았잖아요. 그쵸. 오늘 뭐 급락을 했고 저희가 뭐 어두운 얘기만 계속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예, 예.
시상식이니만큼 아, 좋은 걸로 좀 분위기 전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호재상, 호재상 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보겠습니다. 자, 어떤 거 예상하시나요? <laughs> 네, 네, 한번 찍어보시죠.
아, 호재상도 제가 말, 말씀, 아, 준비해 주셨는데, 아, 예, 그렇습니까? 호재상. 어, 호재상.
음, 정말 궁금합니다.
아, 네.
보여주시죠. 예. 예.
아, 바로 남북 경협주입니다. 아, 남북경협주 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데 이제 뭐 북미 정상회담이나 트럼프와의 관계, 아, 트럼프, 아, 그리고 우리나라 남북 경협 관계에 있었고, 최근에 이제, 아, 유라시아 철도, 유라시아 철도로 해서 유럽과 한국을 잇는, 아, 이런 철도 많이 말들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서 건설 관련주들 굉장히 좋았고 철도 관련주들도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개성공단 관련주들도 굉장히 좀, 어, 괜찮지 않았나. 금강산도 좋고, 아, 여러 가지, 아, 말들이 나왔어요. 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들, 남북 경협주들 좀 주목해 볼 수 있겠고, 올해도 연초까지는 좋았어요. 사월, 오월까지도 어, 괜찮았습니다.
그렇죠. 예, 좋았죠.
그런데, 아, 좀 연말로 가면 갈수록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연초에 좋았던 점들에 비추어 봐서, 어, 호재상 삼 위를 랭킹이 됐습니다.
음, 네네.
네, 뭐 좀 좋아질까요? 남북경협주?
어, 남북 경협주 테마주들을 제가 좀, 좀 완전, 완벽하게 분석하지 못했지만, 어, 차트만 보자면은 대부분 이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일봉, 주봉, 월봉 모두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계속 이제 남북으로 뭔가 평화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어, 대통령 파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아마 꾸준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뭐 정책적인 방향, 아, 이런 부분이 남북으로 다 가고 있기 때문에, 아, 쉽게 바뀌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이 위입니다. 이 위 보겠습니다. 아, 이 위는 대선 테마주입니다. 아, 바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가로 안에 남선 알미늄, 한창제지 이렇게 있어요. 아, 굉장히 올해 핫한 종목들이었죠.
그렇죠.
연말까지도 엄청난 시세를, 어, 뽑아냈던 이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두 종목 많이 개인 투자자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뭐 더불어서, 어, 예전에 이제, 에, 여기 애널리스트님이 말씀해 주신 것들이 이제 한국선재도 있었죠.
네, 한국선재 있었죠.
한국선재, 그래서 뭐 증시 테마주, 예, 증시 테마, 대선 테마주들 또 어떤 게 올라가겠습니까? 또 앞으로는.
음, 아무래도 지금 대권주자에서, 어, 손꼽히는 인물이 이낙연, 그리고 뭐 오세훈, 황교안, 그리고 뭐 등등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좀 핵심적인 인물들을, 들 관련주들은 아마 또 뭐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가, 아, 이낙연 후보의 제 대표 대장주예요. 자, 그리고 한창제지는, 아, 황교안, 황교안 후보의 예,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해 두셨다가 나중에 이천십구 년에도 또다시 한번 파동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이 약간 주춤하지만 이런 대선 테마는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일 위 금메달, 금메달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메달 뭐가 될까요? 금메달.
음, 저는 금메달이랑 약간 먼 사람이라서 감히 예측을 할 수가 없네요.
네. 네네. <laughs> 네.
예. 예.
아, 금메달 굉장히 좀, 어, 떨립니다.
예.
아, 한번.
떨립니다. 예.
네.
바운스, 바운스, 바운스 합니다.
네, 바운스 바운스 하죠. 두근두근 거리면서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에, 금메달, 아, 발표합니다. 자, 자, 발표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수소차. 와, 박수 쳐야죠, 수소차.
수소차. 대박입니다. 예.
네, 수소차가 대망의 일 위, 예, 이렇게 빨간색으로, 어, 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배경을 좀 보시면 현대차의 대규모 수소차 투자가 있었고, 이 정부의 정책이, 예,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소차를 굉장히 많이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전기차는 굉장히 대중적이잖아요, 요즘. 이 파란 번호판, 파란 번호판이 전기차로 많이 자리 잡고 있는데, 수소차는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대중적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전기차는 점차적으로 전기 충전소가 많지만 수소차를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것은 열두 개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기 단계다. 아, 그래서 앞으로 좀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소차 테마주를 우리가, 아, 대망의 일 위로 저희가 바른증권방송에 꼽았습니다.
음.
자, 근데 수소차 테마주 뭐가 있을까요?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수소차 테마주 하니까 눈에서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네. 아, 왜, 왜 그러시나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에코바이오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는데, 물론 삼 번도 계십니다만 제가 뭐 얼마 이하 추천했는데 이것이, 이 종목이, 에코바이오라는 종목이 단 오십 원 차이로 저희에게 이제 선물을 주지 않고 날아가는 바람에 무려 제가 추천한 당시보다 지금 뭐 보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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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아.
그래서 아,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가 보는 눈이 있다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만약에, 만약에 그 당시에 이제 시장가로 매수를 했다면은, 만약에 시장가로 매수했다면 그냥 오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예. 아, 그쵸. 나, 낮췄는데 그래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예, 예, 그쵸, 그쵸.
그렇죠. 아, 아깝네요. 그렇죠. 우리 뭐 회원님들을 위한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장가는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위로 올라갈 때 이게 얹어서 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막 급등할 때 이제 여기서 이제 매수 호가를 주문을 하신, 이게 추천을 하신 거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정말 슬픈 과거지만 제가 그래도 이제 꽁 대신 닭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꽁 대신 닭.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에코바이오를 놓쳐서 너무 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네이블을, 네이블을 찾아서 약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을 수익을 예, 드렸던 것입니다.
네.
예.
네이블도 수차 관련주입니까?
아, 네이블은 수소차 관련주가 아니고 이 아이씨에스 문자 메시지를 카톡처럼 예, 뭐 그런 관련주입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예.
어쨌든 저희 바른증권방송이 계속해서 이 수소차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예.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에코바이오, 또 그 밖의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이 리스트 대상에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또 수차로 좋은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도 되고 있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어, 수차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증시 연말 시상식을 마쳤어요. 와, 지금 화면을 보시, 보시면 굉장합니다. 이것들. 근데 또 이천십구 년은 이 호재가 악재가 될 수 있고 악재가 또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그쵸, 그쵸.
자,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십구 년에 이 중에서 가장 잘 갈 것이다. 한 업종, 한 산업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업종을 무조건 하나만 골라야 됩니까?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이 중에서 이천십구 년에 금메달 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산업, 테마, 업종
음, 어,
뭐가 될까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음, 제약주가 아마 가지 않을까.
네. 네. 아, 제약 바이오.
네, 왜냐하면은, 어, 지금 악재상 일 위죠.
네네. 그쵸. 악재상 일 위입니다, 지금.
근데, 어, 바이오주는 악재상이 있기 전에 이미 주가가 되게 많이 상승했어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많이 상승하다가 이제 악재가 나온 거고, 그리고 지금 호재상 일, 이, 삼 위는 이미 주가가 많이 상승했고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제약, 물론 악재상 일 위라고 했지만 그에 비해 주가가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들. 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맞아, 맞아요. 네.
이, 어, 테마를 보면은 이 순환이 계속 순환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약은 아직 때가 덜 탔다.
그쵸, 테마는.
어, 내년에는, 어, 아마 좋지 않을까.
아,
저는 이 중에서는 제일 강력하게 그 좋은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제 이제 악재가 호재상 일 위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이시고요.
그쵸, 그쵸.
저는 이렇게 보면 돼요. 저는 반도체, 반도체를 꼽겠습니다.
음,
지금 왜 그러면은 저 이제 올해 사실상 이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어, 대부분의 이 대기업들이 안 좋았어요. 근데 반도체만 올해도 유일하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에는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반도체 업종이 디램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안 좋겠다라는 전망들이 많지만, 아, 저는 또 다르게 보는 것이 뭐 디스플레이라던가, 아, 오엘이디 티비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잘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핵심 반도체들, 아, 이런 것들 핸드폰, 스마트폰이나 티비 등등 컴퓨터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어쨌든 아까 시가총액에도 크게 변동이 없었죠. 그래서, 어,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 또 엘지전자 이쪽이 저는 이천십구 년에 금메달 차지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어, 두 전문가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 바로 십이월 <laughs> 삼십일 그때 다시 한번 <laughs> 방송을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과연 누구 말이 맞는지, 그때 일 년 뒤에 이 시점에 누구 말이 진짜 금메달을 따는지 한번 그때까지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도 계속해서 바른증권 방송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어, 말씀하세요.
뭐, 예, 아니 뭐 이거 농담 삼아 하는 말인데 이천십구 년 제가 만약 이 자리에 있다면은 머리 스타일을 정말 제대로 된 볼륨을
네. 네. <laughs> 네. 빨간색으로, 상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어, 음, 개인적으로 원합니다.
이렇게 통키처럼? <laughs> 네.
예, 원합니다.
아, 진짜 상한가로.
예, 예, 예,
그렇죠. 뭐 그렇다면은 뭐, 어, 대박 수익이 날 거예요. 이 바른증권 방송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빨간색 뭐 가발을 써서라도 정말 상한가 머리를 하고 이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네, 예.
자, 뭐 더 자세한 말씀 하실 거 있나요? <laughs> 네.
어, 아무튼, 어, 이천십팔 년 되게, 어, 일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어, 이천십구 년 뭐 저희가 힘 많이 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답해 보겠습니다.
네.
예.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저희 바른증권방송이 이천십구 년 시상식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바로 금메달을 딸 종목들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를 벌써 리스트를 뽑아놨어요. 자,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 정말 급등 이십, 이천십구 년에 금메달을 딸 수 있는 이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하단에 링크 클릭하셔서 이름과 전화번호 입력하시면은 저희가 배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좋아요 한번 해주시죠.
네, 좋아요. 네, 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전문가
네, 박종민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